그 지금은 무화과 시루 케이크는 또 따로
네, 고맙습니다.
구경해야지, 가서.
제품을 먼저 고객님들.
우와. 뭐 거의 캠핑인데. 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 우와. 대전 안녕. 노잼 도시 뭐라고? 성심당 부대 같은데. 이거 뭐야, 다 성심당 이거. 그 빵, 빵을 사고 한 명은 케이크를 사러 가야 돼. 어, 사람들이 저, 줄을. 저는 케이크 부티크에 왔고요. 한 명은 본점으로 갔어요. 저는 여기서 망고 시루를 사려고. 벌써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열한 시, 금요일 열한 시인데 어, 그래도 줄은 적다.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무화과 시루. 시루 케이크는 또 다른 데라는데요? 아, 진짜 복잡하다. 쭉쭉쭉. 아, 여기는, 여기는 또 따로 이렇게 구매를 해야 되나? 음, 오늘은 줄은 안 선. 어, 어, 좋은데. 입구? 음, 무화과 시루? 과일 시루 많네. 과일이 엄청나게 많네. 뭐지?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행이다. 빨리 사지. 이거는 가져가면 아, 이대로. 네, 고맙습니다. 네. 다들 포장.
와. 우와.
포장. 네, 네. 포장 완료. 짠.
아, 이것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순수롤을 제가 사려고요. 무화과롤 말고 그냥 순수롤을 샀어요. 바로 옆에 케이크 부티크거든요. 오, 임신부 프리패스 있지. 교황님의 치즈 타르트에 치즈 많아요.
말차로 순수로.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여기도 케이크 있게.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타르트예요. 너무 예쁘죠? 이거는 타르트. 네. 안녕. 음, 음. 계산도 줄.
안 기다리면 되지?
하수아, 뭐 얼마나 사, 뭐 샀어?
이거 줘. 뭐 바게트랑 뭐 다
어, 그래. 무엇을 샀죠?
바게트랑 뭐 거기 베스트라는 거 튀, 튀소 막 이런 거 다 샀어.
아, 정말? 오, 이건 뭐야?
몰라. 이따 가서 봐야 될 것 같아.
궁금하다. 나 구경해야지, 가서.
어.
아, 여기 칠십구 번이요. 두 개. 두 개요? 네. 감사합니다. 두 개나 돼. 아.
짠. 저도 본점이 궁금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어우, 줄을 또 서야 되네. 어디지? 입구가 두 개인가? 와, 여기는 그냥 성심당 타운인데 여기는 빙수. 오.
아, 요거 어, 초코쉐를 부셔서 젤리랑 같이 먹으면 와, 상큼하고 달달해.
제품을 먼저 보셔도 되기 때문에 카운터 위에 번호를 보시고 잠봉베르나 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신데요. 모든 샌드위치 제품은 샌드위치 정거장에서 판매, 정거장은 나가셔서 오른쪽 골목 지하에 위치해 있습니다. 뒤에서 결제 기다려주시는 많은 고객님들 결제줄 한 줄 서기가 아닙니다. 바로 확인해 주시고요. 일 번, 이 번, 오 번, 육 번.
오. 갈만한데? 웨이팅 없음. 없어. 오. 과연 성공할 것인가? 성공했다. 주차하고 오세요. <laughs> 우와.
우와. 대기할 때는 지하상가 앞에서 하나인데요? 오. 이라. 와우. 럭키비키다. 어. 여기 있네. 숟가락은 여기 있네.
음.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어. 이게 칼국수 국물인가 봐.
음.
우와. 이거 근데 또 남아서 포장해가시는 분 있을 것 같아.
이거 밥, 밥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어, 양 엄청 많은데?
그냥 칼국수 하나 시켜.
칼국수 나왔어, 칼국수 나왔어. 오. 와우.
음.
맛있어?
음. 안 짜.
잘 먹네. 해장? 오, 맛있겠다. 이거 휴게소, 휴게소 칼국수 맛이다. 우와. 감사합니다. 네. 대전이 돈가스 맛집인가 봐요. 여기는 선화 맛길이래. 그래서 이렇게 뒷자리에 꽉 차게 내 뭉치. 빵에 미친 자의 최후다. 뭐 거의 캠핑인데 대박. 과자? 어, 이거 수영 가방 하고 싶다. 오, 되게 귀여운데. 오. 오. 찍고만 있다고 한다. 도대체 뭘 샀는지 알 수가 없다. 으아, 무화과 시루. 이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제발 녹지 말았어라.
오, 오,
내가 이렇게 맛있다. 음.
오. 이거 계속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뭐, 뭐 어디로 줄까요?
달구 오늘 쇼츠 하나 올라간다.
이게 막
우리 달구 엄청 컸어.
뼈쩍뼈쩍 나오는데 몸을
달구가 형아가 됐어. 이제 아빠가 돼가려고 그러네. 여친도 만들려고 그랬어, 얘.
여기 소리가 나지?
여친도 만들려고 하다가 실패했지. 언박싱? 이거 너무 예뻐, 시루 이게.
음.
오, 진짜 예쁘다. 오. 이거 망고 시루는 내년 사월에 나온대. 오, 영롱해. 아.
이, 이, 이대로 가져가는
응. 아. 우와.
아니, 안 줘도 돼.
오, 너무 예쁘다. 뭐, 녹았다, 녹았다, 녹았다.
음.
야, 너무 예쁘다. 무화과 시루. 왜?
형이 다시 보자.
왜?
공 같아. 빵빵거려.
그 안에 무화과가 꽉 차 있어. 시루야, 그래가지고 이름이.
야, 이거 오래 못 먹겠다.
왜요?
음, 얼른 먹어야 돼.
아, 이게 냉장고에다가 넣어놨어야 되는데.
상주박신가?
우와, 다 잔디구장. 문중 행사가 있다 그래서 왔어. 처음이라 어색한데? 수건을 준답니다. 그래, 너 수건 받아.
음.
어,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이사님. 와, 맛있는 거다. 오, 대박. 맛있는 거 많은데? 우와. 아이고, 애기 귀여워. 많이 먹어. 어.
오랜만에.
그냥 하나씩 담았을 뿐인데. 초밥이 있었어?
음.
오, 대박. 이거 보세요. 하나씩 담았는데. 그냥 한 개씩 담았는데.
네, 고맙습니다. 선풍기 하나 추첨하겠습니다.
오.
오.
이십 년 넘었어.
이십 년 넘.
아니, 우리끼리 좋아. 주인 없잖아. 쫓아내쁘잖아.
<laughs>
남자밖에 없잖아.
어, 오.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우와. 우와.
이렇게 먹어야 돼, 원래는.
아니요. 이걸 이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콩나물도 넣어야 돼요? 바로 이거.